인도하소서. 오늘도 목사님의 입술을 통하여 주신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시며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의 말씀 3절부터 12절까지 읽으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아무에게도 어떤 방식으로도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날이 오기 전에 먼저 믿음을 배신하는 일이 생기고 불법자, 곧 멸망의 자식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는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이나 예배 대상이 되는 모든 것에 대항하고 그들 위로 자기를 높이는 자인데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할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이런 일을 여러분에게 거듭 말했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합니까? 여러분이 아는 대로 그자가 지금은 억제를 당하고 있지만 그의 때가 오면 나타날 것입니다. 불법의 비밀이 벌써 작동하고 있습니다. 다만 억제하시는 분이 물러나실 때까지는 그것을 억제하실 것입니다. 그때에 불법자가 나타날 터인데 주 예수께서 그 입김으로 그를 죽이실 것이고 그 오시는 광경의 광채로 그를 멸하실 것입니다. 그 불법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작용에 따른 것인데 그는 온갖 능력과 표징과 거짓 이적을 행하고 또 온갖 불의한 속임수로 멸망을 받을 자들을 속일 것입니다. 그것은 멸망을 받을 자들이 자기를 구원하여 줄 진리에 대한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미혹하게 하는 힘을 그들에게 보내셔서 그들로 하여금 거짓을 믿게 하십니다. 그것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기뻐한 모든 사람들에게 심판을 내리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네, 감사절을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두 각자 우리 가족들과 또 주위 가까우신 분들과 정말 감사가 넘치는 그런 시간을 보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절을 지나서 이제 크리스마스로 가게 되잖아요. 성탄절.
그러면서 참 저는 이 교회에서 주는 교회력이라고 하죠. 교회 달력인데 이 교회 절기가 주는 그 의미가 참 깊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정말로 감사해야 될 것은 감사하는 것들도 있지만 감사하는 그분, 그 예수님을 주신 것이 정말 가장 감사한 일이 아닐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더 영적으로 깊은 의미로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에 3절에서 속아 넘어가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아 넘어가지 말아라. 그래서 우리가 속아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속아 주는 것은 괜찮습니다. 근데 속아 넘어가는 것은 괜찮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속아 주는 것은요, 기다려주는 것이고 기회를 주는 것이고 배려가 담겨있는 지혜로운 일이 되어질 수 있지만, 속아 넘어가는 것은 그건 부주의한 것이고 어리석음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때로 필요하면 속아 주실 수 있는 이 아량과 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자꾸 이렇게 속아 넘어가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지만 영적인 전쟁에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사탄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끊임없이 속아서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를 속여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사탄 마귀의 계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긴장감을 놓치지 말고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속아 넘어가지 않을 수 있을 것인가? 첫째, 4절에 보시면 마귀는 예배의 대상이 되는 것을 대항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아는 영적인 분별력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 점점 마귀가 기승을 부리는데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아주 애를 쓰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우리의 예배 대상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 있는 영적인 분별력입니다. 이게 없으면 우리가 그냥 속절없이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의 대상이 누구인가? 이 시대는 정말 너나 할 것 없이 예외 없이 모두가 다 물질을 숭배하는 그런 세상으로 치달려가고 있습니다. 자본주의가 되면서 황금 만능주의라 그러잖아요. 이게 무서운 말이거든요. 황금 만능주의.
근데 실제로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대다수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질이면 다 된단 말이죠. 돈이면 다 된단 말이죠. 그래서 돈이면 사람의 목숨도 파리처럼 앗아가고, 뭐 돈이라고 한다면, 돈이 된다고 하면 다른 어떤 것도 그냥 용서하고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예배 대상이 누구인가? 마귀는 그 예배 대상이 되는 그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떤 것을 하나님처럼 모시고 살아가는가를 명확하게 하는 영적인 분별력을 갖지 않으면 우리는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이 하나님이 아니고 황금이 하나님이 아니고 힘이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을 보내주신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길 수 있는, 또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 말씀과 기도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말씀은 항상 기둥과 같이 우리에게 기준을 제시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시대는 바뀌고 사람은 끊임없이 달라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기둥이 내 안에 분명하게 서 있지 못하면 우리는 그냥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과 기도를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기둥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당회원들, 또 재직들, 우리 권사님들, 또 우리 목자님들, 성경 공부를 정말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주일 말씀은 우리 교회에 주시는 한 주 동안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목장에서요, 다른 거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일날 선포되는 강단에서 선포되는 그 말씀을 붙잡고 나누셔야 합니다. 여기에는 예외가 있으면 안 돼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주일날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다시 말하면 우리 믿음의 공동체에 함께 주시는 이 말씀을 딱 붙잡고 모든 목장 식구들이 함께 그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내년에 가면 우리가 가스펠 프로젝트라는 것을 하려고 합니다. 모든 세대, 그러니까 학생들에서부터 어린아이에서부터 우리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같은 말씀으로 매주 성경을 읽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주일날 여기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을 우리 저기 infant들도, 우리 First Step도, Elevate, Lighthouse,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까지 다 같은 말씀으로 우리가 성경을 읽어나가는 그런 일을 내년에 하려고 그래요. 그 의도는 뭐냐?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한 말씀으로, 오늘 기도하신 거는 방주를 탔잖아요. 방주를 탔으면 한 방향으로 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믿음의 방주를 타고 한 방향으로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목자님들 계실 텐데, 여러분들이 각 목장에서 그 주에 선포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 제가 목자님들에게 여러 차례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각 목장들이 함께 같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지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보니까 5절에 보시면은요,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이런 일을 여러분에게 거듭 말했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합니까? 이것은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가 올바르게 세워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모이는 것에 대한 그 강조가 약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의 생각 속에 아이 뭐 코로나 기간 동안에 교회 안 오고도 신앙생활 했는데 뭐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어떤 면죄부를 주는 것 같아요. 그걸 합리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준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방법을 찾아내기 위한 교회의 노력이었던 것이지 그것이 정상이라는 의미는 아닌 것입니다. 아니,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텔레파시로 여기저기 그냥 다 각자 자기 집에 있을 때 산상수훈을 텔레파시로 가르치셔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그럴 능력이 충분히 있으시지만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의 신비한 능력으로 줌 미팅을 각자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줌 미팅 하지 않으셨어요. 하실 수 있지만. 왜 그래요? 한 자리에 산에 모아놓고 제자들에게 산상수훈을 선포하는 겁니다. 수천 명을 모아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왜? 모이기에 힘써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공동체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영적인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 자꾸 모여야 합니다. 마지막 때에는 모이기를 폐하는 습성들이 창궐합니다. 그렇게 돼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럼 교회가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귀찮아도 번거로워도 내 몸이 움직여서 주님의 성전으로 향해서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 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이기에 힘쓰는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뭐냐면 우리가 두려워하면요, 분별력이 사라집니다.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뭐가 막 공포스럽고 두려운 것이 있으면 판단을 제대로 못 하더라고요. 벌벌 떠는 거예요.
그래서 별것도 아닌 것이 막 너무 크게 느껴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두려움 때문에 엉뚱한 판단을 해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두려움을 우리가 없애야 됩니다. 그러면 두려움을 없앨 수 있는 비결로 오늘 사도 바울이 제시하는 게 뭐냐? 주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 당시에 교회가 얼마나 큰 두려움에 처해 있었겠습니까? 로마가 교회를 죽이기 위해서, 크리스찬들을 없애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눈이 시뻘개져 가지고 믿는 사람들을 색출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함께 모여서 뭐를 고백했냐면 예수님이 곧 오신단 말이죠. 그래서 그들이 뭘 갈망했어요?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이 오시면 희망이 있다는 것을, 주님이 오시는 것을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사자의 밥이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거예요. 왜 그렇죠? 주님이 오시면 새 하늘과 새 땅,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살고 있는 것은 옛 하늘과 옛 땅입니다. 그냥 우리 부모님, 우리 부모님의 부모님, 그 부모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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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대부터 계속해서 흘러내려오는 그 체제, 그 structure, 이게 영원할 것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세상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두려워 떠는 거예요. 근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러지 않았거든요. 주님이 오신단 말이죠. 예수님이 오시면 두려울 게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입김으로 모든 악한 것들이 무너지고, 예수님이 오실 때 그 광채가 모든 어둠의 세력을 물리쳐 버릴 것을 초대교회 성도들은 알았던 거죠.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속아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영적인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 두려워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두려움은 어디서 오는 것이냐? 예수님을 잊어버릴 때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곧 오신단 말이죠. 예수님이 오셔서 로마의 군대를 물리치시고, 예수님이 오셔서 내 목숨을 해하려고 하는 그 악한 자들을 물리치실 수 있다는 것을, 그날이 곧 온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담고 살아갈 때 두려움이 없는 겁니다. 죽어도 걱정이 없는 거예요. 죽어도 천국인데요, 뭐. 죽으면 순교자인데요, 뭐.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런 마음을 살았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마지막 때의 믿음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오신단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곧 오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예수님이 오시면 옛 하늘과 옛 땅은 무너져 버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마지막 때에 걸맞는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종말론적인 사고방식이라는 겁니다. 종말론적인 사고방식은 뭐 666하고 뭐 이단들이 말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종말론적인 사고방식은 뭐죠? 종말의 때에도 워킹하는 게 뭐냐 이거예요. 종말의 때, 그 마지막 때에도 내 생명을 구원할 자가 누구이냐 하는 거예요. 이거를 항상 마음에 붙잡고 살라는 거죠. 그게 뭐죠? 그건 돈이 아닙니다. 돈이 마지막 때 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까? 어림도 없죠. 힘이 나의 마지막 때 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죠. 건강, 뭐 인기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지나가는 풀과 같은 안개와 같은 그런 허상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종말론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꿰뚫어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곧 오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시면 모든 것들이 달라질 것이기 때문에 그날에는 모든 것이 다 낙엽처럼 안개처럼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 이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종말의 때는 나하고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 그렇습니까? 종말의 때가 정말 나하고 상관이 없습니까? 우리는 반드시 종말의 때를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죽어서 먼저 예수님을 만나든, 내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나에게 오시든, 둘 중에 하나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예외가 있습니까? 세상에? 내가 먼저 죽어서 예수님에게 가든, 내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나에게 오시든, 종말의 때는 반드시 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호흡이 멈춰지는 그날이 반드시 옵니다. 호흡이 멈춰지기 전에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마지막을 맞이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뭐냐? 이 마지막이 있음을 알고 끝이 있음을 알고 그 마지막 때에 부끄럽지 않은, 그 마지막 때에 걸맞는 그런 삶을 살아야죠. 이번에도 저희 이제 가족들 모여가지고 이제 아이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이제 오면서 아이들, 그 작은 아이하고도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정말 아빠는 네가 어떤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지가 명확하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왔어요. 정말 저는 우리 아이들이 가치 있는 일, 의미 있는 일, 예수님이 보실 때 칭찬할 만한 그런 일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참 좋겠어요. 그 마음으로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 자신에게도 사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제 마음속에 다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마지막 때에도 후회함이 없는 그 가치를 위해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불언 장래에 조만간 곧 주님을 만날 텐데, 내가 먼저 죽어서 주님 만나든 내가 죽기 전에 주님 오시든 반드시 주님 만날 건데, 아니 우리가 뭘 그렇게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의미 있지도 않은, 가치 있지도 않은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정말 우리가 오늘 죽어도 후회하지 않을 만한 그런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살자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저 자신에게도 드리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살아가는, 주님이 오시니까 이 종말의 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자, 마지막으로 속아 넘어가지 않으려면요, 적당한 긴장감이 있어야 합니다. 적당한 긴장감. 제가 요즘에 생각하는 게 이거예요. 적당한 긴장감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너무 바빠도 안 되고요, 너무 한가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교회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번에 그 내내 감사절 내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교회가 성도님들이 적절한 긴장감을 가지면 참 좋겠다. 어떤 분들은 너무 바빠요. 너무 바쁘면 분주하다 보니까 이게 마귀에게 자꾸 속는 거예요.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너무 분주하니까. 이런 분들은 좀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그럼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 목사님, 누구는 바쁘고 싶어서 바쁜 줄 아세요? 일손이 너무 모자라는 거예요. 제가 그분들의 그 착한 마음을 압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거예요. 교회에 내가 일 안 하면, 나라도 일 안 하면 구멍이 숭숭 뚫릴 것을 아니까 내가 희생하더라도, 너무 힘들더라도 그걸 버티고서 내가 그걸 해내겠다는 거예요. 이런 선한 마음이 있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목회자들이 힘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염려가 되는 겁니다. 계속 이렇게 가면은 영적인 분별력이 흐릿해지게 될 텐데, 이런 걱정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좀 내려놓으셔야 돼요. 일할 사람이 좀 모자라도 좀 내려놓을 수 있는 과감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어떤 것을 내려놓을 것이냐? 우리가 정말로 중요한 에센셜한 것과 비본질적인 inessential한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서 영적인 분별력이 너무 탁월하게, 영적인 분별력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내려놓을 것과 내려놓아서는 안 될 것들을 분별하고, 내려놓지 말아야 할 것은 생명처럼 붙잡고, 그건 번아웃 되더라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살기 때문에. 예배, 자녀들을 위한 교육, 이건 타협할 수 없는 겁니다. 이건 죽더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죽도록 충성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런 일에 하는 겁니다. 그런데 나머지 것들은 다 비본질적인 것들이거든요. 대부분의 경우에. 가령 예를 들어서 밥을 먹는 거, 그게 정 안 되면 안 먹어도 괜찮은 겁니다. 그런 것들은 안 해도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 이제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올해는 우리 장로님들이, 당회원들이 식사를 준비해 주셨잖아요. 한 달에 한 번씩 감사하게. 내년에는 이제 volunteer를 받아서 할 건데, 그 담당하시는 장로님에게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만약에 자원자가 모자라면 광고를 좀 내주시라고. 이번 주에는 자원자가 모자라서 식사가 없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야 너무 일하는 분들만 일해서 번아웃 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죠. 이거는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도와서 같이 하게 되면 즐거운 일인데, 하는 사람만 하게 되면 너무 괴로운 일이 되거든요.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하게 되면. 그래서 우리가 그런 영적인 과감함이 있어야 돼요.
이게 본질적인 것이 아니라면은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도 있는, 그래서 너무 바쁘지도 말고 너무 한가롭지도 않는 적절한 긴장감, 그것이 있을 때 건강해지는 겁니다. 스트레스가 너무 과해지면 그런 병이 되죠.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으면 사람이 그것도 병이 납니다. 적절한 스트레스, 적절한 긴장감이 우리를 생동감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골고루 다 너무 늘어지신 분들은 좀 더 땡겨서 더 열심히 하시고, 너무 많이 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내려놓을 것들을 내려놓으시고, 내가 붙잡아야 할 것들은 생명처럼 붙잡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건강해지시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인 분별력을 모두 회복하셔서 어떻게 해요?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 성도님들이 마지막 때에 사탄 마귀가 여러분들을 속아 넘어뜨리려고 지금 막 애를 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붙잡으시고 믿음의 공동체를 귀하게 여기시고 기도를 게을리하지 마시고, 그리고 너무 분주해지지 않도록 혹은 너무 늘어지지 않도록 적절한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을 건강하게 해나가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에 우리 모두가 부끄럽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여러분 마음속에 떠오르는 단어 혹은 생각 있으면 그거 하나를 붙잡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마귀에게 자꾸 속아 넘어가시면 안 돼요. 무너지시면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예배의 대상은 누구인가 분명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바로 세워져야 합니다. 그래서 모이기에 힘써야 해요. 힘들어도 귀찮아도 모이는 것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한다. 두려움이 없어야 합니다. 주님이 오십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적절한 영적인 긴장감. 너무 내가 늘어져 있다 그러면 시작하셔야 합니다. 너무 내가 많이 하고 있다 그러면 기도하는 가운데 비본질적인 것들을 내려놓는, 주님께서 나에게 명하신 것은 생명처럼 붙잡고, 또 그냥 좋기 때문에 필요하기 때문에 했던 어쩔 수 없는 일들은 여러분이 과감하게 내려놓는 그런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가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있는 공동체가 되도록, 깨어있는 성도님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요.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같이 합심해서 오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사탄 마귀의 궤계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의 공동체를 귀하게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뭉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오심을 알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이 오심을 알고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모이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우리 자녀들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영적인 등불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나가는 믿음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이 오신 그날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KPCMD라고 하는 믿음의 방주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방주에 있었던 모든 식구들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늘만을 우러러보며 그들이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쏟았던 것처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모이는 것을 더욱더 힘쓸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지막 때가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방주 생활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이제 방주에서 나올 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을 뵈올 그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마지막 때에 부끄럽지 않은 주님 뵈올 그날에 우리가 후회하지 않을 그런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8명의 그 모든 방주의 식구들이 아버지 하나님 골고루 함께 일하며 그 방주를 돌보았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어떤 사람만 너무 힘들게 일하지도 않게 하여 주시고, 어떤 사람은 교회를 방치하지도 않고, 우리가 적절한 긴장감을 가지고 함께 힘써 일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